안녕하세요. 머시의 건하쌤입니다. 오늘은 M자 이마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M자 이마를 커버하면서 이쁘게 가르마 스타일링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원하시는 가르마를 타주시면 되는데, 너무 M자 있으신 분들은 옆쪽으로 타시게 되면은 M자가 더 부각되실 수도 있어서 오 대 오나 육 대 사, 칠 대 삼 정도가 적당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 대 오보다 살짝 옆으로 타서 드라이를 해줄게요. 먼저 가르마를 이렇게 타주셨으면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볼륨감을 살려주시면 되는데, 가르마 자리 부분이랑 앞머리 볼륨감만 먼저 살려줄게요. 이렇게 볼륨감을 살려줬는데 너무 옆에까지 볼륨을 살려버리면 여기가 떠서 M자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에 가운데 부분만 볼륨을 살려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매직기를 이용해서 컬을 살짝 C컬 정도만 넣어줄 건데, 파마기가 있으신 분들은 스킵하셔도 되는 단계예요. 이제 이렇게 먼저 C컬을 전체적으로 넣어줬는데 고데기를 하면서 볼륨이 살짝 죽어서 다시 한번 잡아줄게요. 가운데만. 스프레이로 고정을 해줄 건데 먼저 앞머리 볼륨을 고정을 시켜줄게요. 가운데 아까 볼륨 살렸던 데를 뒤로 접고 스프레이를 뿌립니다. 그리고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뿌려줄게요. 뿌려주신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건 머리카락으로 M자를 이렇게 가려주셔야 돼요. 손가락에 스프레이를 묻혀서 이 머리카락들을 M자를 가리면서 넘겨주시면 M자가 커버되면서 가르마 스타일을 이쁘게 하실 수 있습니다.